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2023년 6월 23일 미국장이 끝났습니다. 다우 산업만 마이너스 0.01 거의 약보합으로 끝났고요. 나스닥 종합은 0.95% 올랐습니다. S&P 500도 0.37% 올랐고요. 한번 보십시오. 애플 같은 경우에도 잘 올라갔죠. 오늘 힘이 좋게 올라갔습니다. 월봉으로 크게 볼게요. 일봉으로 자잘자잘자잘하게 단타로 보시면 잘 안 보여요. 그렇지만 월봉으로 크게 보십시오. 월봉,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시면 전고점은 완전히 뚫고 갔다고 보시면 돼요. 뚫고 올라갔어요. 이제 시작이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제 월봉으로도 미국 장은 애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시작이에요. 바닥 신호가 이때 나왔고 이제 이번 달에 매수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한 반년에서 1년 정도는 불장입니다. 불장. 우리나라 주식도 좋긴 하지만 저는 계속 미국장 얘기했죠. 미국장. 저는 이제 미국장에다가 100% 다 투자를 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반년에서 1년 정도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양이 아주 끝내주죠. 주봉으로 볼게요. 45도 각도로 계속 올라가죠. 주봉상으로 5일선, 5일선도 깨지 않고 계속 5일선 타고 올라가서 계속 간다는 얘기입니다. 일봉상 보셔도 일봉상으로는 121선 중요됐습니다. 얼마나 힘이 좋은가. 이때 한번 121선 강력하게 지지해주고 5일선, 11선, 그 다음에 21선 타고 쭉 계속 올라갑니다. 테슬라 잠깐 볼게요. 일봉상으로 보십시오. 제가 장난질 계속 친다고 했죠. 이 11선하고 21선 이 중간에서 장난질을 친 다음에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힘이 좋죠. 5일선, 11선 바로 11선 좀 밑에서 시작했지만 바로 올라갔죠. 그러면서 5일선 뚫고 올라갔습니다. 일봉상으로도 누누이 계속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월봉으로 보셔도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매도세입니다. 매도세. 매도세가 약해졌어요. 매수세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까지 올라갔다는 얘기는 매수세만 나오면 전고점은 그냥 뚫어 300에서 400달러까지는 금방, 이 자리까지는 금방 간다는 얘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힘이 좋게 올라가죠. 잠시만요.
얘도 똑같습니다. 애플하고 움직임이 거의 똑같죠. 얘도 전고점 그냥 뚫어버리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매수세도 두 달 동안 이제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계속 반년에서 1년까지는 계속 매수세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얘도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미국장은 함부로 지금 파는 게 아닙니다. 그냥 계속 들고 가세요. 들고 가시는 게 맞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마존도 좀 잘 올라갔어요. 계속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계속 뭡니까? 조정을 받았죠. 그렇지만 오늘은 아마존이 4.67% 올라갔네요. 월봉으로 보겠습니다. 얘도 거의 테슬라하고 모양이 비슷하게 나오죠. 근데 테슬라보다도 셉니다. 먼저 가기 시작했어요. 왜? 얘는 매수세가 월봉상으로 나왔습니다. 이번 달에. 테슬라는 안 나왔죠. 테슬라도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올 겁니다. 매도세가 확 줄어들고 매수세가 나오는 이런 모습. 아마존도 조만간 전고점까지는 당연히 가겠죠. 지금 130달러입니다. 180달러까지, 190달러까지 간다는 얘기입니다. 최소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빅테크, 큰 기업들 위주로 1등에서 거의 한 10등 정도 되는 애들이 장을 움직이는 그런 장세입니다. 큰 애들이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모양이. 그리고 얘네들은 한번 움직임을 딱 보이잖아요. 45도 각도로 움직임을 보이면 웬만해서는 매수세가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45도 각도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얘기. 이런 식으로 계속. 얘도 한번 꺾였기 때문에 떨어져서 과매도가 나왔지만 얘도 이제 다시 45도 각도로 계속 자리 잡고 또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주봉으로 볼게요. 많이 떨어졌었죠. 그렇지만 다시 이 추세선 45도 각도, 이 각도 다시 타기 위해서, 이 파도를 타기 위해서 다시 올라왔죠. 자동 추세선이라는 이 파도를 타기 위해서 주봉상으로도 올라왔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선을 타고 자잘자잘자잘 타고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매수세도 계속 나오기 시작했고요. 주봉상으로도 아마존닷컴 지금 다른 주식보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보다는 많이 떨어져서 천천히 올라오긴 하지만 그 대신 올라서 먹을거리는 많죠. 130달러가 지금 190달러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먹을거리는 많은 종목이다. 아마존닷컴. 뉴스를 보셔도 지금 뭐 크게 나쁜 뉴스는 없을 겁니다. 아마존. 원래 아마존도 원래 잘하던 회사이기 때문에. 루시드 잠깐 보고 갈게요. 루시드 계속 빠지죠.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계속 올라가는데 루시드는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루시드도 생각을 잘 해야 되는데 글쎄 잘 모르겠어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이 CEO는 사우디 애플 얘네들만 믿고 하기에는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사우디나 애플, 만약에 사우디가 빨리 더 투자를 한다면 자기 사우디 내에 있는 그 전역에 충전소, 루시드만의 슈퍼차저를 빨리 다 본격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애플도 애플카를 만들고 한다고 하면 빨리 이 루시드하고 애플하고 합작해서 슈퍼차저, 충전소를 빨리 다 깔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애플카. 애플도 애플카 하려고 하죠. 돈이 많은 회사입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 지금 빨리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돈을 풀어서 슈퍼차저, 애플만의 슈퍼차저를 빨리 전국적으로 빨리빨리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직까지는 그 액션을 안 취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루시드는 그 내용이 나오기 전까지는 좀씩 좀씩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죠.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겠습니다. 루시드 좋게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모르고, 만약에 루시드를 투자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121선 여기를 뚫고 지지받을 때 그때 사시는 게 안정적이죠. 지금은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릅니다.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 뭐 싸게 사셔도 상관없지만 5달러 지금 5달러까지 내려왔어요. 5.7772. 루시드로도 대박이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리비안 잠깐 볼게요. 리비안까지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리비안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래도 오늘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다행히 61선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해서 성공했습니다. 얘도 빨리 어떻게 된다? 121선 뚫고 지지받는 모습 보이고 우상향으로 가는 모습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리비안 리비안 뉴스 뭐 크게 뭐 나온 건 없지만 리비안으로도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